디자이너이자 사진작가 권산은 2010년 7월 한 방송국의 다큐멘터리 PD로부터 사진 촬영 의뢰를 받습니다. 경북 봉화에 있는 송석헌이라는 300년 된 고택과 그 고택의 주인 권원조옹을 찍어달라는 의뢰였는데요. 그렇게 다큐멘터리 촬영과 사진 촬영이 함께 진행되었고 권산은 이때 찍은 집과 할아버지 사진, 그리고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과 이후에 벌어지는 모습들을 역시 사진과 글로 엮었고 책 아버지의 집을 출간하였습니다. 그럼 송석헌과 그곳에 살고 있는 권원조옹을 살짝 엿보실까요? 작가의 말을 빌자면 이제는 그 집 자체가 되어버린 권원조옹은 안동 권씨 가문의 종손이자 8대째 송석헌에 살며 집을 관리하고 있는 유학자입니다. 왜소한 체구의 노인이 혼자 감당하기에는 다소 커 보이는 집을 매일 돌보고 뒷산에 모셔져 있는 양친의 묘소를 매일같이 찾아가 성묘를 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글을 쓰고 글을 읽으며 시간을 보냅니다. 주인공의 조용한 삶 덕분에 책 속에 담긴 사진과 글은 화려하지도 특별하지도 않습니다. 낡은 고택의 모습과 노인의 사진이 전부입니다. 그러니 역동적일 수도 없고 뭔가 특별한 사진이 나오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사진 속 낡은 나무의 모습과 노인의 주름은 세월의 깊이를 보여주며 그 무게감을 고스란히 전하고 있습니다. 책은 억지로 감동을 짜내지 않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진과 글로 담았는데요. 하지만 왠지 모를 감동이 전해집니다. 오래된 집, 아버지, 그리고 죽음이란 이름 때문이 아닐까요? 세월 앞에 한없이 작은 우리 아버지의 모습, 그리고 곧 다가올 나의 모습을 엿보는 듯해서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지금까지 책상자의 허영진이었습니다.